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신 것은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왕이 되셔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스스로 자신들의 왕을 만들기도 하였고 자기 자신이 왕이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빌라도의 뜰에서 신문 받으시고 고난당하시고 조롱받으시면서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고발하고 재판하면서 벌어지는 웃지 못할 코미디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당신에게 왕은 누구입니까? 권력입니까? 재물입니까? 명예입니까? 여러분들의 왕은 과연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정말 왕으로 당신을 다스리고 당신은 하나님께 왕의 신하로서 순종하고 계시기는 하신 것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질문을 놓고 오늘 예수님의 고난이라는 관점보다 나의 왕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을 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예수님을 채찍하면서 조롱하는 말이 유대인의 왕이여입니다. 빌라도가 채찍질을 하고 손으로 때리는 것은 왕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이런 행위를 통하여 자신의 권위를 세우고 고발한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만족시키려는 어리석은 행위였었습니다. 본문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빌라도는 매맞아 비참한 모양이 된 예수님에게 가시관을 씌우고 자색 옷을 입혀 유대인들에게 구경거리가 되게 합니다. 왕에 대한 모욕의 극치입니다. 빌라도가 이런 모습으로 예수님을 모욕한 것은 유대인들에게 만족감을 주어서 정치적으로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얄팍한 마음과 그 자신이 그 현장에서는 적어도 왕과 같은 권세를 가진 그런 존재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어리석은 행동이었습니다.
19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대제사장들과 하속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두 번씩이나 반복하여 말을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지독한 미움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무죄하신 예수님을 때리고 망신 주는 선에서 문제 해결을 보려던 빌라도의 얄팍한 타협주의는 이렇게 그 기대에 어긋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자 할 수 없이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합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의 태도가 더욱더 강경해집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에게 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종교적인 법이지만 법대로 판결을 내리지 않으면 좋지 않을 것이라는 일종의 협박입니다. 민란은 빌라도에게 타격이 됩니다. 자신의 지위가 위태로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에 두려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시지 아니하는지라. 빌라도가 우리에게 법이 있다는 말을 듣고 두려움을 느낍니다. 유대인들이 원하는 대로 사형 판결을 내리지 않으면 민란이 일어날 것 같은 분위기였었습니다. 또 거기에다가 빌라도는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을 느낍니다. 자신의 아내가 어젯밤에 꾼 꿈으로 조심하라고 한 그 부탁하는 말도 생각이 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가서 너는 어디로부터냐 라고 하고 예수님에게 내력을 묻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질문에 대답하시지 않으십니다. 본문 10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 최고의 권리가 자기에게 있는 줄 아는 빌라도의 인본주의와 모든 권세의 근원이 왕이신 하나님께 있다는 예수님의 신본주의가 충돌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자신이 이 재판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현장에서는 적어도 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왕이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내가 권세를 휘두르는 왕처럼 보일지라도 너와 비교도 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판결을 결정하신다는 말입니다. 사무엘상 8장 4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께서 이들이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눈에 보이는 왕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심을 믿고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왕을 사무엘에게 요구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하나님께 아뢰니 하나님께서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라 나를 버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9장 12절 말씀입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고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내가 사형 판결을 내리지 않으면 가이사의 충신도 아니고 반역하는 것이라고 몰아붙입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예수님을 죽여 없애버리겠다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를 사형에 넘겨주지 않도록 애를 쓰지만 그러나 유대인들의 소리가 이깁니다. 본문 13절에서 15절을 보면은 계속 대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왕되심을 정면으로 부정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하자. 대제사장들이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고 합니다. 그들이 로마 황제 가이사를 정말 왕으로 생각하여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지위를 위태롭게 하는 왕은 죽이고 자신들이 왕의 행세를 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9장 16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 하는 곳에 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기록되었더라. 그러자 빌라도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줍니다. 강도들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그리고 제목을 히브리어와 로마어와 헬라어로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씁니다. 요한복음 19장 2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전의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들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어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여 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라고 요구합니다. 그러자 빌라도가 나의 쓸 것을 썼다고 말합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죄를 짓기는 하지만 그는 그가 왕이라고 쓰는 것으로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사사기 21장 25절 말씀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오늘 우리의 왕이 누구입니까? 우리는 주야로 예수님을 부르고 있지만 모든 결정권과 행위는 내가 판단하고 내 중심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말은 하나님을 왕이라고 하면서도 내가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결정해서 행동합니다. 그래서 사사시대처럼 왕은 없고 나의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손해보고 내 자존심이 상하면 하나님도 더 이상 나의 왕이 아닙니다. 그래서 원망합니다. 우리는 본문에 나오는 대제사장이나 유대인들 그리고 빌라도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거나 욕할 자격이 없습니다. 내가 바로 그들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필요로 할 때만 내 문제나 해결해주고 내가 형통할 때에는 나타나지 말아야 하는 귀찮은 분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망하는 길로 가는 것입니다. 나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왕이셔야 합니다. 자신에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하나님이 나의 왕일까? 아니면 내가 왕노릇하고 있는 것일까? 이 질문 앞에 우리 모두가 솔직해져야 할 것입니다.